잠깐만 올라가면 되잖아. 올라가다가 내려가면 될 걸 왜? 아, 당신 야, 잠깐. 야, 오늘 다람이 만불 만들고 갈게요. 5천만 원 따고 갑니다. 아, 만불. 만불 얼마더라? 아, 1,000만 원. 500만 원 따고 갈게요. 아, 이게 뭐야? 잠깐만, 씨발. 아, 잠깐만! 왜 이거 뭔데? 청산! 샤! 욕을 하지 말라는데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닌가? 어? 욕이 안 날 수가 없다. 마진하면서. 나도 욕 안 하고 싶지. 나도 다른 역캠들처럼 오빠들 구독과 좋아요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뿌잉뿌잉. 나도 하고 싶지. 어머, 롱이다. <laughs> 청산당했어요. 나도 하고 싶지. 또 연설 있나? 아, 연설 또 있어요! 12시에! 내 자기가 팔리겠지 뭐. 아, 몰라 몰라 몰라. 아, 잘됐다. 이제 살기 싫었는데. 알았다. M자 이 부분 말하는 거니? 이거 M자 아니고 <laughs> 이거 뭔데? 이거 땜빵이가. 아, 진심 이거 뭐예요, 여러분? 야, 이거 뭐야, 이거 곰돌이. 익절 준비! 긁혀라! 긁혀라! 2000불! 올라가라고 제발! Yes! 이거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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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 Yes! 멘지! 멘지가! 멘지겠다! 사람이 멘지겠다! 4,000불 청산시키고 2,000불 들고 와가지고 6,000불 만들었습니다. 사람이 만세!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